여기는 수원 공동체 라디오. 지금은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안녕하세요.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를 진행하는 행복지기 김덕년입니다. 오월이네요. 어린이날, 부처님 오신 날이 어제이고 오늘은 또 대체 휴일. 조금은 편하게 쉬고 계실까요? 아니면 어디 떠나고 계실까요? 휴일에도 일하시는 노동자들도 계실 거고요. 오늘 행복학교는요, 혐오와 차별의 어둠 속에서 피어난 용기와 우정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영화를 소개합니다. 우리 사회에 깊이 뿌리내린 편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혐오와 차별이 사라지는 날까지 우리 다 같이 노력해 볼까요? 첫 곡 보내드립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 Brave New World 듣고 오시죠. 학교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음, 브라운 아이드 걸스, Brave New World 듣고 왔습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가 이런 곡도 불렀네요. 이 곡은 획일적인 사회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 나서는 이들에게 용기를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양성을 존중하고 개개인의 가치를 인정하는 태도를 간접적으로 이야기하죠. 자, 첫 코너 들어갑니다. 유미라 선생님이 전하시는 직업의 세계, 세상의 모든 직업. 연예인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 집중하세요.
세상의 모든 직업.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직업 이야기의 유미라입니다. 저는 얼마 전 기사에서 엠에스사의 공동 창업자인 빌 게이츠는 인간의 역할 대부분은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것이라고 전망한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에이아이가 경제성장의 기폭제가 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에이아이는 노동 대체형 기술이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의 고용 충격이 불가피하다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같은 엠에스사의 에이아이 부문 최고 경영자도 본인의 저서에서 에이아이는 잠시 인간지능을 증강시키겠지만 결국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요. 다만 인간만의 영역은 남을 것이라고 하면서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감성 기반 활동은 에이아이로 완전 대체되지 않을 것이라 덧붙이면서 반대로 생산, 물류, 농업과 같은 구조화된 문제는 곧 완전 자동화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처음 에이아이가 출현했을 때 여러 산업 분야에 미칠 파급력을 예상하면서 그래도 창작자의 창의력이 중요한 예술 분야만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인간만의 영역일 것이라고 애써 부정했지만 작곡하는 에이아이, 그림 그려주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등을 경험하면서 아, 이렇게까지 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계시나요? 어, 최근 수업을 하거나 상담을 하면서 아이들이 직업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어떤 직업이 돈을 많이 버나요와 같은 조금 당황스러운 질문부터 그 중에서 난감한 질문이 연예인이 되고 싶은데요. 어떻게 하면 연예인이 될 수 있나요?와 같은 질문입니다. 각종 미디어 매체를 소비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연예인 진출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꽤 있습니다. 물론 연예인은 모든 이의 로망이고 판타지가 아닐까요? 누구나 영상 속의 연예인을 보면서 꿈꾸고 아름다움을 상상하는 것은 좋은 추억이면서 여가 생활일 것입니다. 저는 대부분의 직업에 대해서는 그 진입 경로를 적극적으로 찾아서 안내하면 동기부여가 돼서 학업에 집중하기도 하고 혹은 현실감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 다른 방향으로 선회하기도 하는데요. 연예인은 도통 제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어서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작년, 여러분 작년 연말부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떠오르기 시작한 가수 한가람님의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 들어보셨나요? 저는 한동안 이른 출근길에 이 가수의 노래를 한 시간 반복 듣기로 들으면서 제 감성을 최대치로 올리곤 하는데요. 이 목소리와 이 감성을 에이아이 가수가 어디까지 대체할 수 있을까요? 저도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개그 콘서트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여러분들? 한때 폐지되는 바람에 일요일 밤이 서운했었는데요. 그 프로그램이 폐지되면서 개콘이 출연작의 전부였던 개그맨들은 생활고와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폐지된 시점이 코로나십구로 모든 것이 스탑된 시기와 겹치면서 그 공포는 엄청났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이천이십 년 초반을 기억하시죠? 저도 학생이 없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배부하지 못한 교과서를 택배로 발송하기 위해서 배송버스에 운송장을 붙이고 복도에 사회적 거리두기 스티커를 붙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하고 난감한 것은 수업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계정을 만들어 라방이라는 것을 해봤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폐지된 개콘에서도 강제 구조조정된 개그맨들은 유튜브에 캐-, 채널을 개설하고 공중파에서 할 수 없는 개그 소재로 구독자를 확보하고 지금은 많은 매체를 넘나들면서 연예계 판도를 주도하고 일 연예인 일 개인 채널 시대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행보라고 생각하는데요. 가수 황가람님, 생명력으로 우뚝 선 개그맨을 보면서 연예인이 이렇게 다 힘들어야 진입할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용기를 줘야 할까요? 엄청난 기획사 소속으로 연예인 데뷔도 있겠지만 변화에 적응하면서 호구지책으로 버티라고 꿈나무들에게 전해줄 말이 조금 빈곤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직업 생태계의 변화에 주목하면서 다음 시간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수원공동체라디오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하와이 가수 이스라엘 카마카위 우올레가 부른 Somewhere Over the Rainbow 듣고 왔습니다. 원래 이 곡은 주디 갈랜드가 불렀죠. 음, 이스라엘 카마카위 우올레는 하와이 원주민으로 자신의 문화와 전통에 대한 깊은 사랑과 긍지를 음악에 담아 표현했습니다. 하와이어 가사를 사용한 곡들을 통해 하와이의 아름다움과 정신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키에 삼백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구였지만 그의 음악은 매우 섬세하고 따뜻했습니다. 부드러운 감성과 진솔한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교육 소식 알아볼까요? 차원 기자 연결합니다.
교육 소식.
네, 차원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교육언론창 기자 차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느새 오월이에요.
아, 그러게요. 이 방송 나갈 때면은, <laughs> 예, 오월이 돼 있겠네요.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이 방송 나갈 때면 또 굉장히 덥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도 드네요.
네. 아, 참, 시간은 진짜 빨리 가는데.
그러게요. 그리고 오늘 같은 날씨가 좀 계속 좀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그래, 오늘은 어떤 소식 전해주시나요?
오늘은 그, 어, 이 녹음일 기준으로 그저께죠. 어, 이십팔 일 날 제가 직접 현장 취재를 갔다 온 기자회견이 있는데요. 어, 서울런 학벌 조장 현수막에 서울런 사업 중단 요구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어, 서울런.
네.
궁금한데요. 서울런이 뭐죠?
네, 이 서울시에서 하는 사업인데요. 그 사교육 업체들의 인터넷 강의를 모아놓은 플랫폼이 있어요. 서울런이라는. 그- 그리고 그 수강료를 이제 서울시에서 부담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그 처음에도 좀 비판을 많이 받았던, 그러니까 뭐 사교육을 조장하는 거냐 이런 식의 비판을 많이 받았던 사업인데, 어, 또 최근에 크게 한 건을 하셔가지고, 이 그 요즘에도 그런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저희 때까지만 해도 이 학교에서 학생들 대학 어디 갔는지 그 현수막을 막 붙였잖아요. 서울대 몇 명, 뭐 고려대 몇 명, 연세대 몇 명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현수막을 서울시가 <laughs> 걸어버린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 서울런을 홍보하고자.
아, 그거를, 어, 어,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다녀오신 거구나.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아, 역시 교육언론창 홈페이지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기사 제목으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어, 총 사백오십일 개 단체들이 연명을 해서, 어, 기자회견을 했고, 조국혁신당의 강경숙 국회의원도 현장에서 함께했습니다. 아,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서울런을 들은 학생들이 몇 명이서 어느 대학을 갔는지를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적었고요. 그 다음에 의대 <laughs> 몇 명 갔는지 또 적었고, 또 주요 대학에 몇 명이 갔는, 이 주요 대학의 기준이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주요 대학에 몇 명이 갔는지 이렇게, 어, 서울시에서 현수막을 건 겁니다. 그리고 걸었고, 걸자마자 욕을 엄청 먹었죠. 어, 욕을 엄청 먹고 뗐어요. 그래서 아, 좀 정신 차렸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 아, 바람이 많이 불어서 뗀 거다. 아, 그리고 다시 걸었습니다. 그래서 좀 보완을 해서 뭐 다시 걸었다 해서 원래 이 서울런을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그래서 처음 이 현수막을 걸자마자 하기로 했었는데 그 뗐기 때문에 그 기자회견이 취소가 됐어요. 원래 예정돼 있던 기자회견이 이게 며-, 며칠 전, 며칠 전인가? 몇 주 전인가요? 아무튼 좀 된 일인데, 그러고 이제 다시 현수막을 거니까 그저께 그 기자회견을 다시 또 조직을 해서, 어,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뭐 강경숙 의원하고 서울교육단체협의회 서교협하고 뭐, 어, 비상행동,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뭐 전교조 넘어서울 이런 식으로 많이들 오셨는데요. 이날 그래서 그 현수막 바로 앞에서 바로 아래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 사진도 있으니까 기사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서울시는 이 학벌 차별 부추기는 현수막 철거하고 서울론 중단하라 이런 요구들이 나왔습니다. 어, 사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이런 그 대학별로 이렇게 학생들 몇 명 몇 명 이렇게 하는 거를 이 학벌 차별을 조장할 수 있다고 해서, 어, 하지 말라고 권고를 했었는데, 어, 서울시가 뭐 그냥 무시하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날 뭐 서울시청이 대형 입시학원으로 전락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시장이 아니라 입시학원 원장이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오세훈 시장 본인 입장에서는 뭐 이 홍보를 하고 싶게 좀 보도자료도 많이 내고 심지어 그 행사까지 열었어요. <laughs> 이거 함께 하신 분들 모아가지고 막, 아, 너무 좋은 저기에요 하는 뭐 행사까지 여셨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지자체가 직접 나서서 이렇게 대입 직접 홍보하는 건 명백한 차별행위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 뭐 오세훈 시장 사퇴하라 아, 이런 목소리까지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 그 문구를 보시면은 서울론 교육의 디딤돌이 되다라고 써 있는데요. 어, 이 교육계, 교육시민사회계, 어, 전문가들은 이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이다, 교육에. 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탠딩 에그의 어, Run Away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옛날에 그 무한도전 방콕 특집에 나와서 또 인기를 끌었었고, 이천십이 년에 나온, 어, 스탠딩 에그 정규 이 집 Like 앨범에 들어있는 노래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스탠딩 에그의 Run Away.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김리어원 이정진 학생이 제작한 러시아 축제 마슬레니짜 그 일주일을 들어보시겠습니다.
Hello. Здравствуйте. こんにちは。 Bonjour.
大家好。
Building bridges to a wider world. 여기는 다문화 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러시아를 말하다. 저희는 방과후 학교입니다. 저희가 오늘 전해드릴 러시아 이야기는 바로 러시아의 봄맞이 축제 마슬레니짜입니다.
사실 한국에는 봄맞이 축제라는 것이 따로 없기 때문에 마슬레니짜라는 축제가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러시아에서는 마슬레니짜라는 축제가 무려 일주일 동안 진행될 만큼 엄청나게 큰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또한 마슬리, 마슬레니짜가 그냥 봄맞이 행사라고 해서 봄이 왔다, 꽃이 피었다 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진행되는 특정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금식 기간인 사순절 일주일 전에 시작됩니다. 사순절 기간 이후에는 부활절이 오기 때문에 마슬레니짜는 성스러운 주간 이전에 마음껏 놀고 먹을 기회라고 할 수 있으며 이 기간에 실컷 놀지 않으면 평생 불행하게 살고 비참하게 생을 마감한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옵니다.
오, 이렇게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지 저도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설날에는 떡국 먹고 세배를 하듯이 마슬레니짜에서도 러시아식 팬케이크, 블린을 먹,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썰매 트로이카를 타는데요. 이외에도 마슬레니짜에서는 하루마다 하는 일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럼 마슬레니짜의 일주일에 대해 알아보러 갑시다.
바로 축제 첫날 월요일에는 아이들과 어른들이 한데 모여 짚으로 마슬레니짜 인형을 만들고 치장시킨 뒤 마슬레니짜 인형을 장대에 꽂아 세운 뒤 손을 잡고 둥글게 둘러서서 러시아의 민속춤 호로보드를 춘다고 합니다. 이게 한국의 강강술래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네, 맞습니다. 둥글게 둘러서서 춤을 추는 점이 강강술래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마슬레니짜의 월요일은 만남의 날이라고도 불립니다.
음, 그 다음 두 번째 날은 유희의 날이라고도 불리며 이름답게 온갖 재미있는 놀이와 장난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맞아요. 젊은이들은 아침부터 얼음 언덕을 미끄러져 내려오며 마슬레니짜의 대표 음식 블린을 먹기도 한답니다.
네, 마슬레니짜의 세 번째 날은 미식가의 날로 장모가 사위들을 초대해 블린을 대접하는 날입니다.
사위뿐만이 아니라 친척들도 함께 블린과 술을 먹고 마시며 함께 축제를 즐긴 날인데요. 이날은 초대받은 사람은 모두 사, 장모의 친절에 감사하며 그 가정을 찬미하는 노래로 하루를 마무리한답니다.
음, 노래를 부르며 하루를 마무리한다니까 굉장히 재밌어 보이네요. 근데 더 재밌는 날은 바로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흥청망청의 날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에는 일을 하면서 축제를 즐겼던 사람들이 목요일부터는 모든 일을 제쳐두고 모든 사람들이 일상에서 벗어나 축제의 흥겨움을 마음껏 즐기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특별하게 러시아 남자들의 전통놀이인 주먹싸움 쿨라니치 바이가 진행되는데요. 봄과 겨울을 대표하는 두 개의 팀으로 나누어 경기가 진행되는데 새로운 봄을 맞이하는 의미에서 봄을 대표하는 팀이 항상 승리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바로 불금! 금요일은 장모의 날로 사위가 장모를 초대해서 대접하는 날입니다. 크게 대접할수록 더 큰 존경을 표한다고 합니다.
오, 수요일은 장모가 초대하는 날이었는데 금요일은 그 반대군요. 가족과 보내는 금요일이라니 낭만적이네요.
토요일은 시누이를 모시는 날인데요. 며느리가 시누이들을 집으로 초대하는 날로 시누이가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젊은 남성과 결혼을 했다면 시누이의 가족을 모두 초대합니다.
대망의 마지막 날은 용서를 구하는 날인데요. 조상의 묘를 찾아가 블린을 바치며 참회하기도 하고 길 가는 사람들을 붙잡고 용서를 구하기도 합니다. 예로부터 러시아인들은 사술, 사순절 전 마지막 일요일에 일상에서 저지른 온갖 죄와 불경한 마음을 씻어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마슬레니짜라는 인형을 태우며 일주일간의 풍요롭고 성대한 축제가 막을 내립니다.
또한 마슬레니짜라는 인형을 태우고 난 후 남은 재를 눈 속에 묻거나 들판에 뿌리며 풍요로운 농사를 기원하며 블린, 버터, 아니 기원하며 블린, 버터, 우유를 함께 태우는데 이는 풍족하게 먹고 마시며 즐기던 마슬레니짜 축제가 끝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일요일에 진행된 인형 태우기는 이 마슬레니짜 축제의 클라이맥스라고 여겨지기도 하네요.
오늘 알아볼 간단한 회화는 바로 마슬레니짜라는 축제 이름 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위에서도 많이 언급되었다듯이 마슬레니짜에는 블린이라는 팬케이크를 많이 먹는데 이 블린을 만들 때 사용되는 재료 중 하나가 바로 버터라고 합니다. 러시아로 버터를 마슬로라고 부르는데 이 마슬로가 마슬레니짜 이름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이름 안에서도 회화를 찾을 수 있다니 신기하네요.
네, 지금까지 러시아의 봄맞이 축제 마슬레니짜의 일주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조사하면서 러시아의 전통 문화에 대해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마치 우리나라의 설날과 추석을 보는 듯한 느낌이어서 더 쉽게 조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다른 나라의 문화를 알아간다는 것은 정말로 뜻깊은 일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러시아를 말하다 방과후 학교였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를 말하다 방과후 학교였습니다.
스윗박스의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라디오 버전인데요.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G선상의 아리아를 샘플링하여 만든 곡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매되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죠. 희망적인 메시지, 아름다운 멜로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김려원, 이정진 학생이 들려준 러시아 축제, 그 일주일 어땠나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이월 이십사일에서 삼월 이일까지 축제였다고 하네요.
지금 여러분은 수원공동체라디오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학교와 영화.
오늘 학교와 영화는 화이트버드를 소개합니다. 줄리언 무어와 헬렌 미렌이라는 명배우들의 섬세한 연기로 더욱 깊이를 더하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나치 점령하의 프랑스를 배경으로 유대인 소녀 사라를 숨겨준 한 소년의 용기 있는 행동과 그들의 특별한 우정을 감동적으로 그려냅니다. 혐오와 차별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인간의 선의와 연대의 힘을 따뜻하게 보여주죠. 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유럽은 극심한 혐오와 차별이 만연했던 암흑의 시대였습니다. 유대인에 대한 무자비한 탄압과 학살은 인간성을 짓밟는 끔찍한 범죄였죠. 사라는 유대인이죠. 사라가 겪는 공포와 고립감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동시에 그 소녀를 숨겨주고 위험을 감수하는 한 소년, 줄리앙의 순수한 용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메인 테마곡 화이트 버드 먼저 듣고 오시죠. 화이트 버드에는 혐오와 차별에 맞서는 용기와 인간애를 보여주는 잊을 수 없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몸을 숨긴 채 바깥 세상을 그리워하는 사라에게 그림을 가르쳐주는 줄리앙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자신의 안전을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사라를 끝까지 지켜주려는 그의 용기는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가두지만 사랑은 우리를 자유롭게 해. 영화 속에서 헬렌 미렌이 연기한 할머니의 이 대사는 혐오와 차별의 근본적인 원인이 두려움이며 이를 극복하는 힘은 바로 사랑과 연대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오에스티 한 곡 듣고 오시죠. 영화 화이트 버드를 통해 과거의 끔찍한 역사를 되돌아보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혐오와 차별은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의 익명성을 빌린 악의적인 댓글, 특정 집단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과 혐오 발언, 일상생활에서의 무심한 차별적 시선까지 그 형태는 매우 다양합니다. 이러한 혐오와 차별은 개인에게 깊은 상처를 남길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여야 합니다. 작은 관심과 연대가 차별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에스티 Little Bird는 섬세하고 부드러운 멜로디가 특징입니다. 마치 작은 새가 조심스럽게 날갯짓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영화 속 사라의 불안함과 희망, 그리고 줄리앙의 따뜻한 마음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듯 합니다. 영화의 중요한 감정적인 순간에 삽입되어 관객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여운을 길게 남깁니다.
지금 여러분은 수원공동체라디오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교육 도서관.
앞의 영화 화이트버드와 관계 있는 소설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클레어 밴더폴 소설 매니페스트의 푸른 달빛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일 년 뉴베리 메달을 수상한 작품으로 천구백삼십육 년 대공황 시대의 미국 캔자스주 매니페스트라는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감동적이고 따뜻한 성장소설입니다. 어린 소녀 아비린 스피릿이 아버지의 과거와 마을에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치면서 성장하고 공동체의 의미와 상실, 그리고 희망을 발견하는 과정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여름, 아비린은 아버지를 따라 떠돌아다니다 캔자스주 매니페스트라는 조용한 마을에 홀로 남겨집니다. 아버지는 여름 동안 일자리를 찾아 떠나면서 아비린을 옛 친구인 할리 할머니께 맡긴 겁니다. 낯선 마을과 할리 할머니의 신비로운 분위기에 적응하던 아비린은 우연히 낡은 상자 속에서 오래된 편지들을 발견합니다. 이 편지들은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 사이에 쓰여진 것으로 매니페스트 마을에 살았던 젊은이들의 사랑과 꿈, 그리고 전쟁의 그림자를 담고 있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린 아비린은 친구인 레티와 함께 편지의 주인공들을 찾아 나서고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과거의 매니페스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조금씩 알아갑니다. 미사 세디 할머니가 들려주는 흥미진진한 과거 이야기는 아비린을 더욱 깊숙이 마을의 역사 속으로 이끌고 그 과정에서 아버지가 과거에 이 마을에 살았으며 중요한 사건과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매니페스트의 푸른 달빛은 단순히 한 소녀의 성장 이야기를 넘어 역사 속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깊이 있는 작품입니다. 따뜻한 감동과 여운을 오랫동안 느낄 수 있는 소설로 청소년뿐만 아니라 모든 연령대의 독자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학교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김덕년의 행복한 학교 이야기. 오늘은 영화 화이트버드 그리고 클레어 밴더풀 소설 매니페스트의 푸른 달빛을 보면서 혐오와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영화 속 줄리앙의 용기와 사라의 강인함, 그리고 그들의 아름다운 우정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작은 관심과 연대의 손길이 모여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평등한 곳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즐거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지기 김덕년이었습니다. 신아크 웨이메이커 보내드리며 행복학교 문을 닫습니다. 행복이 늘 당신 곁에 있기를.